아, 토이져서 배 간신히 내렸네 그냥 아주. 아, 출발. 좀 이따가는 파도가 세지니까.
자, 보자. 한 마리만. 안 되면 어디로 옮기나?
움직일 데가 없죠.
옮길 데도 없지.
어.
여기가 광어가 제일 많이 나오는 광어 포인트인데, 말도.
형 지금 안 잡혀서 다 이동하잖아. 여기서 여기저기 다 움직여보자.
저기?
어, 지금 다 움직여보잖아. 안 잡혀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 여기.
뭐 잡히는 사람이 있어야지. 우리도 움직인다고 해서 뭐 잡힐 것 같으면 뭐. 아, 좀 꽝 좀 면하자. 아, 아직 때가 아니긴 아닌데. 아유, 선글라스가 좋긴 한데 이게, 야, 모자가 자꾸 걸려갖고 이거 빠인데. 예, 뭔가 삐뚤어진 것 같기도 하고. 아.
약간 코코대 같으면 돼.
음. 야, 모자를 거의 이 살짝 걸친 거야 이거.
됐어.
니 날라가겠다 이씨. 야, 이따 배 운전할 때는 저기 해야겠다. 벗어야겠다. 아, 선글라스. 아, 모자를 벗더니 하나 날라가. 이거 좀 가방 좀 뒤에다 놔라. 뭐 먹어? 저기 있잖아. 야, 오줌 안 마렵냐?
아, 참을만 하지.
야, 여기 있잖아.
아, 그러지 말라는 게 아니고.
화장실.
우리 할 때 할 거야. 방을 때까지 하긴 일단 하는 게 때문에
응? 아직 멀었어, 엄마. 점심시간 되려면 몇 시야? 아홉 시 사, 오십 분. 아, 시간만 잔뜩 가고 낚싯대 제대로 내려보지도 못했네, 오늘.
얘네가 있는 거야 아니면 이- 없는 없는 거야?
있어도 활성도가 떨어지는 거지.
우리 자극할 만한 포인트.
어차피 한 마리 싸우는데.
로또도 아니고.
포인트 옮겨볼까? 다른 지점으로 올려. 딴 데로 이동. 배를 다 맞췄네. 배는 많이 떴네. 어. 잡으셨어요? 잡으셨어요? 물이 너무 세갖고, 물이 너무 세갖고, 어, 저, 저쪽 가도 막 장난 아니던데. 아유, 안 돼. 도저히 안 돼갖고. 그, 그래요? 아, 너무 세갖고 흐르는 거 보면. <laughs> 많이 잡으십시오. <laughs> 예. 음. 끓여, 여기서. 물 훨씬 덜하지? 이따 라면 끓인 물은 남겨놓고, 천, 전 정도. 물 좀 더 넣어도 되겠다. 됐어.
저쪽 내항 쪽으로 있다. 저쪽으로 가자. 바람 부니까 여기.
오늘 낚시 못 잡을 것 같은데.
잡아야지, 한 마리라도 광어.
광어 몇 년째 못 보고 있어.
진짜 저쪽으로 나갈 거야. 밥 이거 먹고. 이게 너무 센데, 너무 세. 저기 저기 저, 저 배 떠내려가는 거 보여 지금?
어, 지금 끝내가는 거.
눈으로 봐도 저건 달려가는 속도야. 빠른 걸음으로 진짜.
오늘은 바깥은 괜찮은데 속이 엄청 크고.
아, 너무 장난 아닌데.
살이야?
어? 어, 저쪽.
살이야?
어, 살이야. 저쪽으로 좀 있다간 저쪽으로 가자고. 저기 다리 건너서 일단은 먹고 추우니까 따뜻한 물 먹어. 따뜻한 물.
뭐야, 건물을 아까 있잖아 그.
그래서 무너지기 직전에
어, 거기 나가더니 갑자기 다 무너졌잖아.
건물.
응.
음. 입질 없어?
어.
작은 놀래미들은 탁탁 되는 것 같은데.
어, 어, 맞다.
왔어?
아, 방금 툭 건드렸어. 어.
어, 온다. 입질 온다.
어.
어, 입질, 입질, 입질. 입질.
겨울 하기 전에.
올려. 응. 어초, 다른 어초 가보자. 저쪽으로.
그 긴 양식장 안 가?
갈 거야. 일단 여기 좀 흘려보고. 어초. 여기까지 왔는데. 또 배들이 여기 다 있네. 어?
작은 배들 다 여기 피어먹고
다 저기 피해서, 바람 피해서.
작은 배들이 왜 파도에
어. 그렇지. 열심히 흔들어봐.
뭘 왜 잡은 거야?
어?
아까
횟감은 잡아야지. 아, 또 사 먹어야 돼? 알피엠이 너무나 좋아. 일단 말도 항으로.
몇 도야? 수온이?
그건 똑같이 뭘 벽겠냐.
아, 왜 안 올라가지? 물 온도는?
안 올라가. 계절이 바뀌어야지 올라가지. 다음 달은 돼야 십 도 치겠다.
어, 엄청 좋아.
어. 저게 진이보트인데. 너도 걸렸냐?
어,
일자로 땡겨. 빠질 거야, 참 잘하면.
어, 빠질 것 같긴 해.
어.
사람이.
낚싯대 부러뜨리지 말고.
일자로 당겨. 일자로 쭉 뽑아. 뽑아. 그, 그, 어, 썸바 잡고. 끊어졌어.
끊었어.
에이. 줘. 아까 끼던 거 있으니까. 여기서, 야.
어, 다행이다.
뭘 다행이야, 인마.
추만 나갔잖아.
추를 끼려면, 인마. 줘, 추 끼게. 야, 나와봐. 이거 갖고 있어. 하지마, 여기서. 걸려, 빛 걸리나 보다. 추가 걸렸구만, 바닥에.
Stay one more night. Don't you know that my love is true? Let's make things right. I understand what you're going through. Stay one more night. And I know that it's not too late. Let's make things right. You just have to believe in fate.